지난 5년간 보장성 강화에 20조 원을 넘게 쏟아부었지만 정부가 의료 남용과 건강보험 무임승차를 방치하면서 대다수 국민에게 그 부담이 전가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급여와 자격 기준을 강화하고 건강보험 낭비와 누수를 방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보장성 강화 정책이 건강보험 재정을 악화시켰다는 게 이번 정부의 판단입니다. 특히 문재인 케어가 실시된 지 다음 해인 2018년 건강보험이 적자로 전환됐다는 겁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병원 방문이 줄면서 2021년부터는 흑자로 돌아섰지만 당장 내년엔 적자를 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의료 남용과 같은 부작용도 초래하여 건강보험 재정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체 재정 규모가 100조인데 재정 파탄이 나서 건강보험이 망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대안으로 내놓는 건 2천억을 줄이겠다고 하면 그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의료비 지출이 높은 고령층이 빠르게 늘고 있는 사회 구조의 변화가 보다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장기적인 개편 방향은 아직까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지금 이야기하는 의료개혁이라는 것이 민간보험이 의료기관과 계약을 통해서 가격과 대상 심사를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있습니다. 어딥니까? 미국입니다, 여러분. 미국식 의료를 도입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얼마나 미국을 사랑합니까? 미국의 의료제도 엉망진창이라서 미국 국민들도 다 바꿔야 되고 오바마도 바꿔야 된다는 그 의료제도를 왜 한국에 가져오려는 것입니까? 오로지 이것은 재벌들과 민간 보험사만을 위한 것입니다. 의료 민영화하자고 의사 늘리고 의료 대란 부추기고 응급실 뺑뺑이 조장하는 이 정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이들을 임신하고 낳고 키우면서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할 경우, 또 부모님이 편찮으실 경우, 이 모든 게 겹쳐서 저에게 일어났던 그 시절에 문재인 케어는 민심의 작은 소리까지도 반영한 정책 결정이었습니다.
사실 희귀질환 부모들은 어떻게 이 아이를 치료할까 걱정하지만 또 내 치료비 걱정도 매우 큽니다. 비용이 얼마나 들지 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싸움이거든요.
열심히 살아가는 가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아이가 아프면 아이 간병에 밤낮없이 매달립니다. 병원비 마련을 위해 야근에 부업까지 합니다. 그래도 아이만 다시 건강할 수 있다면 이런 일 아무것도 아니라며 부모는 웃을 것입니다. 이제 그 짐을 국가가 나누어 지겠습니다. 아픈 국민의 손을 정부가 꼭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른바 문재인 케어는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대폭 강화한 정책입니다. 미용이나 성형을 제외하고 질병과 관련된 모든 항목들의 건강보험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특진비라 불린 선택진료비가 사라졌고 MRI나 초음파는 보험 적용이 되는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이 같은 보장성 강화 정책은 2005년 노무현 정부 시절 시작돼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도 이어져 왔습니다.
아픈데도 돈이 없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중증 치매 환자 17,000명의 의료비 본인 부담률은 기존 60%에서 10%로 내렸습니다. 올해 신설된 인지지원 등급으로 경증 치매 환자 3,400명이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보장성도 강화됐습니다. 올해부터 선택진료비, 즉 특진비가 폐지된 데 이어 상복부 초음파에 건강보험이 적용됐습니다. 특히 저소득층의 혜택이 늘었습니다. 소득 하위 50%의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액을 연소득의 10%까지 낮췄고 어떤 질환이든 연 최대 2천만 원의 재난적 의료비를 지원해 갑작스러운 병원비 부담을 덜었습니다.
아파도 병원에 가지 못하거나 병원비로 가정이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건강보험 보장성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15세 이하 아동의 입원 진료비 본인 부담률은 5%, 노인 외래 정액제의 정률 부담은 10에서 30%까지 각각 낮아졌습니다. 난임 치료 시술도 건강보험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문재인 케어 1년 성패는 지금부터에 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늘어나는 복지 수요에 맞춰 재정을 확보하고 의료계의 협의를 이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급여 항목을 늘리면 대형 병원 쏠림 현상이 심해져서 동네 병원이 파산하고 비급여 수익이 적지 않은 대형 병원도 경영이 힘들어질 수 있다면서 반대가 심합니다. 아울러 급여 부담으로 건강보험 재정도 파탄나서 이를 메우기 위해서는 건강보험료가 많이 오를 텐데 이 부분은 국민이 잘 모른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부르는 게 값인 비급여 항목이 줄어들면 당연히 의사들의 수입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의사들이 제 밥그릇 챙기기에 나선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케어가 시행돼도 환자의 본인 부담금과 건강보험공단에서 내는 급여비의 합계인 의료 수가는 보전이 돼서 의사들이 손해보는 건 별로 없다는 논리입니다. 건강보험료가 많이 오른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정부가 건보료 인상률을 관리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어서 지나친 주장이라는 반론입니다.
의료계의 걱정도 잘 알고 있습니다.
비보험 진료에 의존하지 않아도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적정한 보험 수가를 보장하겠습니다. 국민이 아플 때 같이 아파하고 국민이 웃을 때 비로소 웃는 국민의 나라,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굳건히 나아가겠습니다. 아픔은 덜고 희망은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